네, 이른 아침 충북도청에 버젓이 들어가 자료를 훔친 오십 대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공공청사를 드나드는데 신원 확인은 물론 체온 측정 등의 방역 조치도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보도에 송국회 기자입니다.
현행범으로 체포된 남성이 지구대로 연행됩니다. 오늘 오전 다섯 시 사십 분 충북도청의 한 사무실에 들어가 서류를 훔친 쉰여섯 살 A씨입니다. A씨가 훔친 건 충청북도 보건복지국의 내년도 예산 심사 관련 의회 내부 보고자료였습니다. A씨는 상대적으로 보안이 취약한 새벽 시간 도청 건물에 침입해 절도 행각을 벌였습니다. 출근 시간 전 낯선 이가 오가는 것을 수상하게 여긴 환경미화 직원이 청원 경찰에게 알려 근처 이백 미터 거리의 공원에서 붙잡혔습니다.
이러한 그 민감한 시기에 예, 내년도 저희 구 어, 일부 과에 대한 주요 사업 설명서 및 그 보조자료 그 책자를 가져간 거에 대해서 좀 황당합니다.
사건 당시 청사 출입문엔 청원 경찰이 있었지만 신분 확인이나 체온 측정 등 방역 조치는 전혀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염 사태로 외부인 출입이 더욱 엄정해야 할 시기에 청사가 무방비로 뚫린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보완점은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보완을 더 챙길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보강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경찰은 A씨가 무직자로 확인됐다면서 진술에 일관성이 없고 제대로 답하지 않아 수사에 혼선을 빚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A씨를 절도 혐의로 불구속 입건하고 범행 동기 등 정확한 사건 경위를 계속 수사할 예정입니다. KBS 뉴스 송국혜입니다.